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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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은혜입니다. 고쳐당하셨네. 고쳐당하셔. 우리 이 절 찬양합니다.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예수님, 예수님, 주님 우리가 전심으로 간구합니다. 나의 죄 위하여 보배
죄인
비와 같이
비와 같이
붉은 죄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없는 이가
아, 주님 그렇습니다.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십자가의
주님 그렇습니다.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눈과 같이 되네.
우리 믿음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피와 같이
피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아버지 은혜,
보배 피를 흘리니
아멘.
죄인 받으소서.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오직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오직 주의 임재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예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님, 우리가 그 날마다 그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우리가 그 은혜를 의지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내 영혼 즐거이
주님, 우리의 삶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가정을 내어 드립니다. 주님, 우리를 다스려 주십시오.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주의 은혜를 의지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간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주님 그렇습니다. 순간순간마다 믿음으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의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흘러가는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흘러가는 순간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돌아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여기에 모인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성경 인물 중에 사도 바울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신약시대에 하나님이 이방 전도에 크게 사용하신 인물입니다. 그의 헬라식 이름은 바울이며 그의 히브리식 이름은 사울입니다.
이 사울이란 이름에는 욕망이란 뜻이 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과도 같습니다. 사울 왕은 키가 크고 위풍당당했지만 이 사울은 매우 작았습니다. 그는 길리기아의 성 다소에서 출생했고 그의 부모는 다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율법을 배웠고 청년 시절에는 예루살렘에 있는 대학으로 가서 신학과 유대교의 율법을 배웠습니다. 그의 스승은 당시 저명했던 가말리엘이었습니다. 사울은 타고난 재능이 비범하였고 학문에도 엄청난 진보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 촉망받는 젊은 유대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본문에 기록된 엄청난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우리는 그가 변화되는 과정을 통해서 여러 가지 신앙적인 교훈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가 주는 유익에 대해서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본문의 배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승천 후 약 일 년이 지난 때였습니다. 유대교의 정통 교리만을 따르고자 했던 사울이었기에 그는 유대교가 정죄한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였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신앙을 뿌리 뽑기 위해 적극적으로 돌아다녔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모습도 지켜보았습니다. 이렇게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찾아서 핍박하고 공회에 넘기고 죽이고자 했습니다. 이것이 유대교를 위해 할 수 있는 최고의 헌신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는 스데반의 죽음으로 박해를 피해 도망갔던 자들이 다메섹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를 방해할 목적으로 대제사장에게 위임장을 신청하고 즉시 다메섹으로 쫓아갔습니다. 이곳에서 사울은 새로 태어난 기독교인을 삼켜버리겠다고 서슬이 퍼런 다짐을 했습니다. 이런 그로 인해 다메섹에 큰 핍박이 임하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이렇게 맹렬하게 다메섹으로 달려가고 있던 그에게 하늘에서 강한 빛이 그를 둘러 비추었습니다. 이 빛에 그는 즉시 땅에 떨어졌습니다. 이 빛이 홀연히 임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이렇게 예상하지 못한 강렬한 빛에 심하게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 빛은 그의 얼굴뿐만이 아니라 그 주변을 둘러 비추었습니다. 사방 그 어디를 둘러보아도 온통 그 강렬한 빛이 비추었습니다. 사울은 너무나 두려웠던 것입니다. 이렇게 엎드려져 있는 사울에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렇게 그의 이름이 두 번이나 불렸습니다. 이는 그가 성도를 핍박했던 사실에 대해서 마음 깊이 뉘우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은혜로우신 예수님이 그와 그의 회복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예전에 마르다를 두 번 부르셨고 시몬을 두 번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두 번 부르신 것처럼 사울을 두 번 부르심으로써 그를 사랑하는 마음과 애탄한 마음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이렇게 그를 두 번 부르시고 말씀하신 것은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였습니다. 이 말은 돌과 같은 그의 마음을 충분히 녹일 수 있을 만큼 애정이 매우 깊은 충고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말씀에 대해서 성경 주석가 매튜 헨리는 이 안에 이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너에게 아무런 해도 끼치지 않았다. 나는 너에게 은혜를 베풀기 위해 하늘로부터 땅으로 내려왔고 얼마 전 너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느냐. 그런데도 나는 여전히 너로 말미암아 새로이 십자가에 못 박혀야만 한다. 네가 어찌하여 나의 제자들을 불의하게 그리고 무정하게 대하느냐. 예수님은 자신을 따른 제자들을 핍박하는 모습을 보고 매우 한탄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박해하는 죄만큼 부당하고 변명의 여지가 없는 죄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삼키는 자들은 무지한 것입니다. 성도들을 박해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 자신을 박해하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자들은 마지막 날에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사울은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라는 주님의 질문에 대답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죄에 대한 자각이 자신의 양심을 찔렸기 때문입니다. 한편 사울은 이렇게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여 누구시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 말에 예수님은 즉각적으로 대답하셨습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바로 자신이 예수란 사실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는 곧 큰 혼란에 빠졌을 것입니다. 그토록 자신이 핍박했던 예수가 이런 신비한 신적 권능으로 나타나 자신에게 말씀하신 것과 그동안 유대교의 신념에 따라 행동했던 것이 크게 잘못되었던 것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주여 내가 어찌하리까 라고 한탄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잘못 앞에서 어찌할 바 모르는 모습 가운데 사울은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진지하게 요청했던 것입니다. 주여, 제가 지금까지 잘못된 길을 걸어온 것을 깨달았습니다. 당신께서 저의 잘못을 보여주셨으니 저를 바로잡아 주옵소서라고 말한 것과 같습니다.
이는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많이 가책을 받은 무리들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탄식했던 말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이는 앞으로 주 예수의 지도와 통치를 진지하게 따라가겠다는 것도 의미합니다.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닌 바로 하나님으로 삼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순간에 진정한 회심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런 그에게 주님은 지시하셨습니다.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이후 사울은 그리스도께서 일어나라고 명령하시자 일어났지만 아무 도움 없이 일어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눈은 떴지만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이는 찬란한 빛이 너무나 강렬함으로 눈이 부셔서 시력이 약화된 것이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와 함께한 사람들도 바울처럼 시력을 잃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에게 이런 현상이 생긴 것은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한 그리스도의 모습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뵐 때 눈이 부시게 되어 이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한 시력이 약해지게 됩니다. 바울에게 자신과 그의 복음을 보여주기 위하여 그리스도는 그에게서 다른 것을 볼 수 있는 시력을 없애신 것입니다. 바울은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기 위해 다른 것에서 눈을 떼고 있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심령에 자신을 나타냄으로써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나는 예수며 나는 구세주며 나는 나사렛 예수라고 말씀하시면서 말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의 진지한 물음에 언제든지 기꺼이 대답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청년과 이를 함께 보며 예배드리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사울을 다메섹에서 만나주셨던 것처럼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비록 그가 하나님을 향해 달려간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기 위해 달려갔던 자리에도 주권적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 엎드려지게 되었고 그 자리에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기도의 긴박성은 우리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도 사울처럼 옳은 신념을 가지고 분주히 살아가고 있다고는 말하지만 정작 하나님의 일과는 반대되는 일에 열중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 자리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그 자리에서 돌이키게 하시고 진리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두 번 불러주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이름 한 사람 한 사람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 음성을 듣고 멈추어 기도하면 우리의 길을 알려주실 것이고 저주에서 노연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또한 세상의 안목에 빠져 이리저리 두리번거리고 살고 있는 우리에게 진리가 무엇인지 분명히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이후 하나님이 사울에게 아나니아를 예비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진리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영적인 만남도 이루게 해주실 것입니다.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고 여러분의 고민과 갈등을 교역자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빌립을 통해 에티오피아 내시의 영적인 궁금증을 해결해 주신 것처럼, 고넬료의 환상을 베드로를 통해 풀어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바로 영적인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진리를 깨우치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어떤 곳에서도 기도에 힘쓰고 겸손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봅니다. 저와 교제하기를 늘 원하시고 저희를 친히 인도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늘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기도하며 주와 교제하기에 힘쓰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고 주님의 뜻을 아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지치고 상한 마음을 치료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하게 하셔서 늘 기쁨으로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교회 청년들과 성도님들의 가정, 직장, 학업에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너는 결코 작지 않도다. 너를 위해 이루신 주님의 능력을 보라. 너는 이제 약하지 않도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세상보다 크시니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니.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주가 너와
주가 너와 함께 하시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